동대문구 파크골프장 환불 방법 및 절차 안내드립니다. 천천히 따라오세요. 환불에 관한 모든 것들 알기 쉽게 설명해드립니다. 환불 신청은 대관일 전날까지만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결제하신 사용료에서 십 퍼센트 제외 후 환불 처리됩니다. 환불 처리 과정은 아래와 같으며 체육시설 전시설 순차적으로 처리되므로 약 이 주 정도 소요됩니다. 결제일과 환불 신청일이 같을 경우 당일 카드 취소 처리됩니다. 대관일에 환불 신청은 불가합니다. 날씨 예보로 인한 환불도 일반 환불과 내용이 같습니다. 아래 참고 바랍니다. 대관일에 비나 눈이 오는 경우의 환불 처리는 아래와 같습니다. 꼭 확인 바랍니다. 비 또는 눈이 많이 와서 시설 침수, 복구 작업, 중랑천 진입경로 차단 등에 의한 사용 불가 시 안내 문자 드리고 있습니다. 그로 인한 환불은 백 퍼센트 이루어집니다. 환불 신청 방법 안내드립니다. 예약 사이트에서 사람 그림을 눌러 로그인을 한 뒤 대관 내역을 확인해주세요. 환불 신청하실 날짜에 이용 장소를 눌러주세요. 사용일자 확인은 화면을 옆으로 밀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의 아래로 내려 환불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화면의 아래로 내려 환불 계좌 정보를 입력합니다. 이때 계좌번호는 예약자명 본인 계좌로만 처리되며 담당자 확인 후 환불 신청 안내 문자가 전송됩니다.